아직 우리 신랑 신부의 예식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신랑 신부님이 오늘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인파들이 몰리지 않게 내빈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축가자를 소개시키겠습니다. 대구의 자랑, 대구의 아들, 대한민국이 낳은 가수 이찬원 군을 여러분들 큰 박수를 통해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너무나도 아름다운 두 신랑 신부를 위해서 또 서울에서 축가를 부르기 위해서 이곳 대구까지 내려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 곡으로 우리 아름다운 두 신랑 신부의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제 노래 중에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새로운 출발선에 있는 우리 아름답고 멋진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새로운 출발선에 있는 우리 아름답고 멋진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직 우리 신랑 신부의 예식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신랑 신부님이 오늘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인파들이 몰리지 않게 내빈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축가자를 소개시키겠습니다. 대구의 자랑, 대구의 아들, 대한민국이 낳은 가수 이찬원 군을 여러분들 큰 박수를 통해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너무나도 아름다운 두 신랑 신부를 위해서 또 서울에서 축가를 부르기 위해서 이곳 대구까지 내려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 곡으로 우리 아름다운 두 신랑 신부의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제 노래 중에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